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 투. 뭐 이더블유씨에 스타투가 없으면요, 뭐 온라인 대회 이렇게 왈디에서 왈디가 열고 뭐 이렇게 중국에서 열고 뭐 이렇게 되겠죠. 어 뭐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면은 음. 짜자잔. 자, e스포츠 월드컵에 스타크래프트 투가 없어지면 어떻게 되냐. 어 일단은 이천이십사 시즌 기준으로 굉장히 많은 팀에서 스타투 선수들을 데려가고 스타투 팀을 창단을 해서 뭐 운영을 했습니다. 뭐 바이탈리티도 그렇고 뭐 팔콘도 그렇고 젠지도 그렇고 뭐 클라우드 나인도 그렇고 뭐 굉장히 많은 팀에서 그렇게 했죠. 근데 뚜껑을 열고 보니까 스타투로 포인트를 먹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다. 뭐 또 세랄, 또 김도욱, 또 김준호, 또 조성주, 뭐 또 클렘, 뭐 또 박령우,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뭐 보던 애들만 위에 또 있고 하니까, 그래서 과감하게 막 또 바로 내쳤습니다. 그런 팀들에서 바로 내쳤어요. 포인트를 먹기가 힘들기 때문에. 그래서 또 포인트를 잘 벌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을 또 영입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팀들이 이런 비시즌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, 그걸 또 다르게 보면은 포인트를 못 먹는다. 그러니까 e스포츠 월드컵에 도움이 안 된다. e스포츠 월드컵은 성적을 내면은 몇십억을 돌려받고 뭐 몇 억도 받고 막 이런 식으로 성적을 잘 내서, 그러니까 너네가 여러 가지 게임을 투자를 해서 선수를 뽑아가지고 너네가 투자해서 성적을 내서 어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그만큼 더 지원을 해준다. 우리 e스포츠 크게 만들자 하는 게 이제 e스포츠 월드컵 사우디 쪽의 취지이기 때문에 성적을 내고 이 판이 계속 돌아가는 쪽에다가 이제 게임단은 돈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다시 돌아오면은 e스포츠 월드컵에서 스타크래프트 투를 뽑지 않으면은 굉장히 많은 팀에서 이제 계약 해지를 할 거고요. 뭐 프로게이머들도 야, 이 년 계약했잖아 는 안 돼요. 뭐 너네 없어졌는데 이거 솔직히 적당히 하자. 아니면 뭐 계약서에서 이렇게 표기를 해놓은 데도 있을 테고요. 그렇기 때문에 계약 해지가 되고, 뭐 일부의 팀들, 특히 뭐 예를 들어서 팀 리퀴드, 그리고 지금 바이탈리티, 제가 속해 있는 바이탈리티도 당연히 규모는 축소를 하되 어떻게든 조금은 더 이어나가려고 할 겁니다. 뭐 바이탈리티가 이제 저희랑 더 이상 하지 않겠다고 하면은 이제 온사이드 저희 대표님이 조금이라도 더 이어나갈 텐데, 근데 그게 이어나가는 게 글쎄요, 뭐 저 감사하고 막 그렇긴 한데 이게 뭐 미래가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이게 왜냐면은 e스포츠 월드컵에서 진행을 안 한다라는 말은 어, 블리자드에서 의지가 없다는 말과 동일하고, 실제로 그 전까지 의지도 계속 없었어요. 이 년 뭐 삼 년 이렇게 봤을 때. 예를 들어서 지에스엘도 정말 많은 축소가 된 다음에 다시 여러분들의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다시 오프라인 대회로 넘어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어, 뭔가 이제 더 나아질 수 있는 부분이나 뭐 더 넘어갈 수 있는 다른 알티에스, 이런 스타크래프트 투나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포, 이런 뭐 스톰게이트, 배트레이스 뭐 이런 걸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발판이 있으면요, 팀에서 계속 할 수 있어요. 왜냐면은 알티에스 이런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을 전 세계 인구에서 특정 그 팬덤들이 있어요. 마치 한국에서 스타크래프트 원이 뭐 그렇게 인기가 있어 하는 스타투 팬들도 있지만 스타원 팬덤은 공고합니다. 여러분들이 스타투만 보시거나 롤만 보시는 분들은 모르는데 스타원 팬덤은 진짜 공고해요. 그래서 아프리카에서 계속 뭐 투자도 하고 오프라인 대회 계속 만들고 뭐 예를 들어서 스톰게이트라는 게임이 만들어져 가지고 카카오 게임즈에서 아프리카 스타크래프트 원 그 비제이 스트리머들 몇십 명한테 광고를 계속 넣는 것처럼 그 팬덤들이 있어요. 그런 것처럼 스타투 이후에도 뭔가 넘어갈 수 있고 다른 게임사랑 협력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으면은 어 뭐 다른 팀들에서 계속 이제 알티에스 팀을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저희도 원래 온사이드가 알티에스 팀이고요. 어 그리고 바이탈리티랑 이렇게 할 때도 알티에스 어, 예를 들어서 뭐 스톰게이트나 배틀에이스가 큰 규모의 대회를 뭐 계속 유지를 하고 뭐 이더블유씨 뽑히면은 조성주, 김동원, 크랭크는 여전히 알티에스 바이탈리티 안에서 온사이드 안에서 똑같은 계약으로 계속 활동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모든 팀들이 그래요. 그런데 이게 알티에스가 그 다음 나온 것들이 어, 스톰게이트나 배틀에이스가 솔직히 스타투를 대체할 만큼의 역량이 보이질 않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좀 미래가 굉장히 불투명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스타투가 이더블유씨 이천이십오 년 시즌에 뽑히지 않으면은 그냥 거의, 거의 뭐 내년에 이제 대부분의 뭐 지에스엘, 이에스엘 이런 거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. 정말 많은 선수들이 이제 팀에서 잘린다고 표현해야 되나요? 그냥 팀에서 계약 종료가 될 거고요. 많은 선수들이 다른 일을 하러 떠나러 갈 거고요. 그러면서 이제 취미나 뭐 시간 남을 때 뭐 소규모 대회 같은 거를 이제 나오면서 뭐 하겠죠. 그러면 다 자연적으로 경기력이 떨어지고 온라인밖에 없다 보니까 파급력도 떨어지고 시청자 수도 줄어들고 점점 내리막길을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떨어질 거예요. 이렇게. 당연히 뭐 스타 원보다 훨씬 더 이제 입지가 좋지 않을 거고요. 거기에다가 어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들은 그래도 매주 뭐 왈디티비나 뭐 이런 걸로 계속 경기 볼 수 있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점점 더 나오는 선수들의 명단이 줄어들고 경기력이 줄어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발걸음을 옮기고 그렇게 될 겁니다. 그게 몇 달 안 갈 거예요. 내년에 뭐 홈스토리컵이랑 불가리아에서 열리는 대회가 확정적이긴 한데 그거 말고 오프라인 대회가 있을 거면 뭐 중국에서 여는 거 한 번 정도? 아프리카 티비에서 뭐 진짜 마지막 뭐 굿바이 지에스엘 정도? 밖에 없다고 봅니다. 더 이상 딴 데서 투자할 것도 없고 투자를 생각하다가도 이더블유씨에서 열리는 그런 대회들이나 인기 더 많은 게임들이 여는 게 맞기 때문에 정말 길어야 한 육 개월 정도고 그 이후로부터는 좀 많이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아무튼 뭐 아직 남아있는 종목들 뭐 여덟 개 정도 있는데 한 개에서 두 개는 아직까지 좀 미심쩍거든요. 도대체 어떤 게임이 뽑힐지 모르겠는데 부디 스타크래프트 투가 뽑혀서 여러분들한테 재밌는 스타크래프트 투를 계속 이어나가고 뭐 여러 가지 재밌는 활동을 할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. 음. 아, 뭐 잠깐 빼먹은 말이 있는데 그 어제였나요? 어젠가 이틀 전이었나요? 이제 날짜 감각이 없어져가지고 어, 원래는 저는 구십구 점 구라고 시청자분들한테 표현을 했습니다. 거의 구십구 점 구로 스타투가 안 뽑힐 거다 이제. 근데 갑자기 슬롯이 말도 안 되게 하나 생겼어요. 원래는 e스포츠 월드컵의 종목이 스물네 개로 확정이 되었고, 어, 이제 뭐 루머와 이제 뭐 믿을 수 있는 그런 신뢰도 있는 소스들로 통해서 스타크래프트투가 없어진 것 같다라는 얘기를 굉장히, 어, 확인을 많이 했는데 갑자기 하나가 생겨가지고요. 지금 좀 떠들썩떠들썩합니다. 뽑힐 수도 있겠다. 아직 협의 중이겠구나. 그리고 제가 이에스엘 쪽에 문의를 했는데 뭐 이 정도면은 이제 없다, 미안하다. 근데 딴 사람한테는 말하지 마라, 아직까지는. 뭐 이렇게 얘기가 올만도 한데 우리도 아직 정해진 게 없다. 그래서 말해줄 수 있는 게 없다라고 얘기를 들어가지고 뭐 엠바고도 아니고, 그러니까 만약에 엠바고가 있으면은 정해졌는데 아직은 말할 수가 없다고 표현을 할 텐데, 어, 아직까지 정해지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을 받아가지고요. 좀 반반이라고 봅니다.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잘 풀렸으면 좋겠네요.